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기부금조정명세서가 미작성되어 있습니다. 기부금조정명세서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마감 오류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부금 세액공제는 근로자 본인 및 기본공제 대상자가 지급한 기부금에 대해 기부항목별 공제 한도에 따른 기부금의 십오 퍼센트 또는 백십 분의 백 등 기부금 종류와 금액 구간별 정해진 공제율로 계산된 금액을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받는 제도입니다. 연말정산 자료입력, 공제자료입력 탭에 기부금에서 공제받을 기부금 데이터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상단 해당 연도 기부명세에 본인 및 부양가족이 당해연도에 기부한 기부항목별 데이터를 입력하고 하단 기부금 조정명세에 기부유형별 당해연도 기부금과 이월 기부금을 반영하면 됩니다. 해당 연도 기부명세에 기부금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으나 기부금 조정명세 탭에 기부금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 해당 오류가 발생합니다. 해당 연도 기부명세에 본인 및 부양가족의 당해연도 기부 내역이 기부 항목별로 입력되어 있다면 우측 상단 당해연도 기부금 버튼을 클릭하여 자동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월된 기부금은 기부금 조정명세 탭에 직접 입력하거나 전년도에 Amaranth10을 통해 연말정산을 진행하여 이월 기부금 데이터가 존재하는 경우 전년도 이월 기부금 버튼을 클릭하여 자동 반영할 수 있습니다. 하단 기부금 조정명세를 반영했다면 대상자를 체크 후 우측 상단 계산 버튼을 클릭하여 기부금 세액공제 금액을 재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재계산된 기부금 데이터를 확인하고 다시 마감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